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 leaf. Well, it's a natural reaction, driven to distraction, clawing at the ghosts I'll never meet. Oh, and I don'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.
절미. 무서워서 그러지 너. <laughs> 카메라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히히히. 이뻐라. 이 녀석 참 예쁜데 목욕할 때는 맹수로 변합니다. 우리 절미는 태어날 때는 네 마리 중에서 제일 작게 태어났거든요. 근데 성격을 잘 몰랐는데 이제 한 번씩 씻기려고 냄새도 나고 그루밍을 해주지만 그래도 냄새가 나더라고요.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샤워를 했다가 샤워를 시켰다가 엄마가 제대로 물리셨죠. 조금 무서워요. 근데 저는 사실 네 마리 중에 제일 애정이 가요. 이상하게 애정이 가는 애들이 있어. 이쁜 건 똑같은데 애정이 너무 많이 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이게 뭐 하는 거야? 음. 회사를 쉰 지가 이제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하고도 한 이틀 지났는데 오늘 그 여기 사는 지역에 또 그게 있어요. 청년 일자리 센터라고 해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다녀왔어요. 생전 그런 데를 안 가봤다가 가야 될 것 같아서 갔다 왔는데 기분이 되게 착잡하기도 하고 뭔가 조금 그렇더라고요. 왜 그런가 봤더니 거기를 딱 들어갔는데 이제 부서가 양쪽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지원하는 파트랑 제가 지원하지 않는 파트 그렇게 두 군데가 나눠져 있었어요. 근데 거기 이제 제가 지원하는 파트에는 그 팀장님이 아마 그 지원, 그러니까 이 쉽게 말하면 이력서를 취급을 하시는가 봐요. 근데 그 밑에 여직원이 이제 혼자 계셨는데 딱 들어가니까 어, 무슨 일 때문에 오셨냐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, 방문한 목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고 그 팀장님께 연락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 기다리는 <laughs> 시간 내내 그냥 그분들은 저한테 되게 그 눈길을 주진 않았지만 저보다 굉장히 더 어린 친구들이었어요. 거기 여직원들 두 명 있는데 되게 어린 친구들이었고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곤욕스럽다고 하고 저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친구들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시간에 나는 취업 알선이나 알아보러 다니고 뭔가 자격지심을 갖고 있었나 봐요. 저는 자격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격지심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. 거기 앉아있는 그 한 오 분가량 되는 시간 동안. 그래서 정말 일을, 젊은데 일을 하고 있지 않으면 진짜 뭔가 세상에 나 혼자 먼저 동떨어진 것 같고 내가 되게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오는 내내 기분이 되게 좀 그랬어요. 그래서 엄마는 이제 제가 엄마한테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. 엄마한테 제일 죄송하다고. 왜냐면 이제 엄마는 지금까지 일을 하시거든요. 근데 집에서 그냥 쌀이나 축내고 그런 사람처럼 느껴진다. 그랬더니 이제 엄마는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마음이 조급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제가 결혼을 하지 않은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걱정을 하셨거든요. 여자 혼자도 가능한 세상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려운 부분도 크다. 정말 능력이 진짜 따라주는 여성 아니면 알바로도 먹고 살 수는 있지만 평생 알바할 수 있겠냐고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물론 뭐 어떻게든 되겠지만 기분이 참 그랬어요. 늘 느리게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던 저라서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세상이 저한테는 좀 낯설기도 하고 그러네요. <laughs>
개새끼야!